유명 의사와 재혼 후 제 인생은 지옥으로 바뀌었습니다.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저는 60대 최영희입니다. 남편을 잃고 혼자 살던 중 운명적으로 만난 유명한 의사와 재혼했는데 그게 제 인생 최악의 선택이었어요. 처음엔 정말 완벽한 남자였습니다. 서울대병원 출신의 내과 전문의, 방송 출연에 의학 칼럼까지 쓰는 유명 인사였죠. 건강 강연에서 따뜻한 목소리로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했을 때 정말 마음이 녹았어요. 병원에서 넘어질 뻔한 저를 잡아주며 시작된 운명적 만남.
제게는 새로운 희망 같은 분이에요.
라며 저를 특별하게 대해줬습니다. 60대에 다시 찾아온 황혼 로맨스였죠. 하지만 결혼 3개월 후부터 악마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의사 부인이 밤에 함부로 돌아다니면 안 되죠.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제하더니
세속적인 친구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라며 제 인간관계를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전 남편 친구와 커피를 마시는 모습을 목격한 후 완전히 돌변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제게 처음 보는 무서운 얼굴로 다가와서는
다 봤어요. 당신들이 얼마나 다정하게 이야기하는지.
소리를 지르며 컵을 바닥에 내던지고 물건들을 집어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같은 년한테 이런 대우해주는 남자가 어디 있어?
무릎 꿇고 빌며 사과해야 했어요. 그 후부터는 제 모든 행동을 24시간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트 갔다가 카페 가지 않았어요?
제가 어디서 뭘 하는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밖에서는 다정한 남편 연기를 하면서 집에서는 저를 완전히 통제했어요. 친구들과 연락이 끊어지고 점점 고립되면서 우울증이 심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정신과를 찾아갔는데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어요. 담당 의사가
혹시 남편분 성함이 강태민은 아니시죠?
라고 묻더니
저는 그 사람의 딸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재혼을 했다고요? 어머니한테 그런 짓을 해놓고.
남편이 거짓말했던 모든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사고로 죽었다던 전 부인은 살아있었고 없다던 딸도 있었어요. 그들은 남편의 학대를 피해 도망쳤던 거였습니다. 과연 남편은 정말 저를 사랑했던 걸까요? 이 사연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화살표 방향을 눌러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